상당히 뜨겁습니다. 그리고 바쁜 와중에도 또 여기까지 이렇게 찾아와 주신 저를 지지하는 당원 여러분과 저를 사랑하는 강남 구민 여러분, 대단히 감사합니다. 강남의 재도약을 위해서 제가 후보로 나섰습니다. 제가 국민의힘 강남구청장 후보 이 번 조성명 인사 올립니다. 자, 우리 세계의 도시 서울, 서울의 시장 오세훈 후보와 또 서울의 심장인 강남 구청장 후보 조성명, 그리고 이 자리에 같이 해주신 우리 유만희 시의원님, 그리고 이호기 구의원, 송영모 구의원, 그 다음 우리 비례대표 여러 이동호 후보를 음, 여기는 이동호 비례대표를 위해서 여기에 같이 나와서 이 지역에서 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우리 강남구가 재도약하기 위해서는 우리 그 여기에 있는 시의원과 구의원 모두 같이 여러분들이 당선을 시켜줘야 저도 구청장이 된다면 열심히 우리 지역을 위해서 하고자 하는 일을 잘 할 수 있겠죠? 우리 수서역을 주변에 교통이 혼잡하고 사실 상당히 연약한 그런 환경 속에 있습니다. 우리 시 구의원과 함께 이 연약한 교통 환경을 개선하겠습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위례 과천선 여기를 빨리 추진해서 교통 해소를 하는데 앞장서겠습니다.
자, 우리 이 지역에는 아까 우리 사회자께서 여러 가지 공약을 얘기해 주었는데 아마 집에 이미 도착했을 겁니다. 공약 집을 보면은 우리 그 강남 갑 권역 또 을권역 병권역인데 을권역에도 많은 그런 그 공약들이 나가 있것을 우리 시의원과 구의원이 함께 일할 수 있게끔 해주시고, 저 또한 그 윤석열 대통령과 또 오세훈 서울시장 후보와 또 제가 같이 우리 강남의 재도약을 위해서 힘을 쓰겠습니다. 여러분들 힘과 마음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.
조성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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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성명!
아무쪼록 이렇게 같이 해줘서 너무 감사드리고, 우리가 마지막으로 구호를 외치겠습니다. 이번에도 이 번, 이걸 세 번 하겠습니다. 자, 이번에도 이 번, 이번에도 이 번, 이번에도 이 번. 대단히 감사합니다.